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혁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스마트레이더시스템 되겠습니다. 자, 스마트레이더시스템 주주님들 박수! 자, 제가 언제부터 말씀드렸습니까? 사실 여러분, 어떤 주가가 신규 상장한 첫날에 이렇게 미친 듯이 내려 꽂았는데 그때부터 영상 찍는 미친놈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다는 거죠. 하지만 그 미친놈 바로 저란 겁니다. 왜? 너무나 좋은 주식이었으니까. 제가 이거 거짓말합니까? 아니죠. 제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때 7일 전 보이세요? 7일 전에 이때 찍어드렸어요. 언제? 이렇게 하한가 떨어질 때, 밑으로 쭉 박을 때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한번 보시면요.
근데 스마트레이더시스템 같은 경우는 지금이 아니라 앞으로가 더 중요한데요. 상장하고 나서 더욱더 큰 움직임 보여줄 만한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들으셨죠? 자, 상장하고 나서 지금부터 보여줄 뉴스가 너무 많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자, 이렇게 영상 첫날부터 찍어드렸는데 그때부터 지금까지 쉬지 않고 저점 계속 올려가면서 추세 만들어가면서 결국은 얼마까지? 2만원까지 도달했다는 거죠. 불과 5일, 6일 만에 수익률 몇 퍼센트? 100%. 자, 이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제 방송 꼭 보시면서 판단 근거, 매수 근거 찾으신다면 어마어마하게 수익 보실 수 있다니까요. 제가 저를 무조건 믿어라, 내가 간다고 하니 간다, 이런 게 아니잖아요. 제가 영상 속에서 그 근거들 확실하게 설명드리지 않습니까? 그죠? 자, 오늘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서 자, 드디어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자율주행 테마가 뜨면 제일 먼저 수혜받을 종목이 바로 이 스마트레이더시스템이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왜? 자, 스마트레이더시스템 어떻습니까? 국내 최초로 4D imaging 레이더 센서를 개발했다는 거죠. 4D가 무엇이냐 라고 한다고 하면 보통 X축, Y축, Z축까지 가로, 세로, 높이까지 하잖아요. 그죠? 여기에 플러스 부피, velocity까지 포함해가지고 자율주행 레벨 3 이상 자율주행 차에는 필수적으로 적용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죠? 그런데 오늘 어떤 뉴스가 떴습니까? 현대차에서 연말까지 세계 최초 80km까지 작동하는 레벨 3 자율주행차를 상용화하겠다고 했잖아요. 자, 무슨 내용입니까? 그냥 아예 그냥 스마트레이더시스템 너 가라. 그냥 너 주식 올려줄게 라고 하는 거랑 똑같은 뉴스예요, 사실. 그렇죠. 그래서 지금 여러 가지 전통적인 자율주행 강자들, 뭐 라닉스, 모바일 어플라이언스가 상한가를 갔지만 그 다음은 무조건 스마트레이더시스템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물론 조금 아쉬운 점은 자, 이 저점에서 뛰었으면 바로 날아갔을 텐데 자, 이 고가권에서 떴기 때문에 바로 상한가를 닫지는 못했어요. 그죠? 하지만 지금도 20%의 수익률 기록하고 있다. 전일 대비해서요. 그리고 밑에 제가 처음 영상 말씀드렸던 그 가격대부터는 무려 100% 수익 중이다 라는 거죠. 자, 이렇게 5일 만에 더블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왜? 그만큼 좋은 주식이니까요. 자, 신규주 분위기도 좋았고 그 분위기에 편승해서 재료까지 좋다고 하면 날아갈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더군다나 고객사가 누굽니까? 현대모비스 이미 4D imaging 레이더 솔루션 계약을 이미 했어요. 이미 하고 계속해서 장비 부품 공급하고 있고요. 또 GM하고도 차세대 imaging 레이더 개발해가지고 24년도 하반기부터 또 개발 예정이에요. 자율주행차 관련해가지고 나올 뉴스가 무궁무진하다라는 거죠. 지금 테슬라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 차를 엄청나게 할인해가지고 덤핑 쳤잖아요. 왜 그렇겠습니까? 자율주행차를 완벽하게 상용화시켜서 개인 택시처럼 모든 차를 다 먹어버리겠다, 전부 다 선점하겠다라는 야욕과 함께 중국 시장을 다 잡아먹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죠? 자율주행차만 된다고 하면 모든 차들은 쓸모없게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자율주행을 무조건 선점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에 있어서 지금 현대가 도전장을 내밀고 있다는 거죠. 그런 데 있어서 반드시 필요한 게 뭐다? 4D imaging 레이더 센서다. 자, 그런 것들을 국내 최초, 세계 최초로 개발한 회사가 어디? 스마트레이더시스템. 자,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주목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고 결국은 오늘 큰 상승 보여줬습니다. 자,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앞으로죠. 앞으로 어떻게 되느냐? 그게 정말 더 중요할 텐데요. 스마트레이더시스템 매수매도 대응 전략집 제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2만원까지 제가 갈 수밖에 없다고 말씀드렸어요. 고가권 넘는 순간부터, 언제부터? 제가 요날 요 고가권 넘는 순간부터 다음 목표가 2만원이다 말씀드렸고 결국은 2만원 도달했지 않습니까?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빠르게 영상 찍어드리는 거잖아요. 자, 당연히 이런 세력의 평단깎기 전부 다 분석해놨습니다. 유튜브 어디에도요 이렇게 가격대 정확하게 말해주면서 직접 설명하면서 이렇게 지지라인 그어주면서 하는데 없다니까요. 정확하게. 하지만 저는 그렇게 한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자, 스마트레이더시스템 앞으로도 오를 만한 동력들, 여지들 너무나 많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갈지 시나리오 세 가지 전부 다 적어놨습니다. 자, 밑에서 살짝 올라오자마자 팔아제끼신 분 얼마나 아쉬울까요? 불과 15% 먹고 기분 좋다고 하실 텐데 제가 말씀드렸어요. 자, 자율주행만 분다고 하면 이건 날아갈 수밖에 없다. 심지어 물량 매직 다 했다. 유통비율 얼마 되지도 않는다. 그러면 가지고 계셨어야죠. 추세 가져가야죠. 그죠? 추세가 살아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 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런 가격대에 어떻게 하시면 좋을지 1차 매도가 2만원 왔고요. 다음 2차 매도가, 3차 매도가 다 적어놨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여러분들은 대응만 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그죠? 자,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위에 따라 붙어가지고 바로 사면 되느냐? 또 아니라는 거죠. 올라갈 때는 주식이라는 게 올라가면 내려가고 내려가면 올라가기 때문에 그러한 정확한 매수 타점들, 추세에 맞는 그런 타점들까지 전부 다 신규 진입자분들을 위해서 적어놨습니다. 자, 그래서 구독자분들께 제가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셔가지고 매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대신에 제가 채널 성장을 위해서 드리는 거니까 외부 유출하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는 꼭 눌러주세요. 아셨죠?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우측 하단에 010-7625-3168로 자, 스마트레이더시스템 스마트 자료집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어마어마한 상승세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20% 2만원 round figure. 자, 목표가 많은 분들이 걸어놨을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서 매물대 소화 작업 이루어지고 있는데, 자, 오늘 이러한 추세 계속 이어지고 뉴스 추가적으로 더 붙는다면 앞으로 추가 상승세 더 있기 때문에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계속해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혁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